여기는 광희문. 자, 저기 편역 한번 봅시다. 빛광자, 빛날 희자, 광희문. 자, 이름이 어, 이거 이상 좋은 이름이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광희문, 얼마나 빛광자, 빛날 희자, 참 좋은 문인데, 아, 실제 이 문은 참 그 이름에 맞지 않게 참 음습하고 그 어떤 안 좋은 일만 많이 겪었던 문이에요. 뭐냐면 첫째, 아, 천육백삼십육 년도에 뭐 일어났죠? 인조임금 때? 병자호란이죠. 그렇죠. 병자호란 때 인조임금이, 아, 임금은 원래 이거는 소문이야, 소문. 서울 한양에는 사대문, 사소문이 있는데 이건 소문이거든. 동쪽에 있는 소문. 그래서 임금은 다닐 수가 없는 문이에요. 임금이라는 게 나라의 지존인데 주로 숭례문하고 흥인지문으로만 다녀요, 임금은. 그런데 일로 어떻게 인조임금이 지나갔느냐? 병자호란 때 이제 저 그 청나라 오랑캐들이 쳐들어오는데 도망을 가야 되는데 처음에는 강화도로 도망을 가려고 그랬어요. 강화도로 도망을 가려고 이제 남대문으로 나갔어. 남대문으로 딱 나갔는데 벌써 적군들이 청군 오랑캐가 어디까지 왔냐? 녹번도까지 왔다는 거라. 그러니까 저쪽은 기마병인데 기마병인데 그 녹번도까지 왔으면은 임금이 가는 거는 가다가 잡힌단 말이야. 그래서 다시 불이 나게 다시 들어와가지고 이 문으로 나간 거야. 근데 이게 애초에 이 문을 지을 때는 이제 아까 내가 그랬죠. 수구문이라고. 아까 봤던 이간수문이 옆에 있어서 수구문이고, 또 그 뭐야, 시구문이란 말도 있어. 시구문. 시체 나가는 문. 한양도성의 시체 나가는 문이 두 개예요. 요거하고 없어진 저기 뭐 소의문하고 서소문이죠. 서소문. 서소문이 시구문이야. 시체 나가는 문. 여기는 이제 인조임금이 쪽팔리게 한마디로 임금이 아, 청나라 오랑캐를 피해가지고 잽싸게 도망간 데가 이 문이야. 시구문을 통해서 도망간, 도망을 간 거야. 근데 여기는 이 안에서 엄청 사람들이 많이 죽으면 일로 나가는데, 그러면 자, 도성이 이쪽이죠. 도성 안에서 죽는 사람이 일로 나온단 말이야. 일로 나오면은 진짜 어디다 묻어. 여기가 이 동네가 이름이 뭐죠? 동네 이름이?
왕십리,
신당동.
왕십리.
신당동이에요. 자, 신당동이 지금은 이제 떡볶이로 유명하고 그러지만은 새신자, 집당자, 신당동인데 그 당시에는 그게 아니고 귀신신자, 그러니까 무당집. 워낙 이 도성 안에서 시체들이 많이 나가니까 여기서 이제 굿을 해주는 거야. 굿당, 굿당이 많아서 이제 동네가 신당이 됐는데 그게 아, 갑오개혁 때 이름이 바뀌었어요. 새로운 신자로. 그 이름이 안 좋다 그래서. 그래서 여기가 사실은 공동묘지. 이 동네가 다 공동묘지여서 공동묘지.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 내가 그 사진 한번 올릴 거고. 그래서 이제 광희문이 그런 어, 이름에 맞지 않게 참 쓸쓸한 그런 어, 처량한 신세가 되는 문이지. 일단은 그 어, 인조 임금이 참 도망갔다는 문. 참 우리 그건 국가적으로 참 슬픈 일이에요. 임금이 돼서 어, 대문으로 못 나가고 소문으로 도망을 가버렸으니. 그래서 아, 한마디 더 하면은 우리나라 조선 이십칠 대 이십칠 명의 임금 중에서 한양을 버리고 도망간 임금 누구죠? 수도 한양을 버리고 도망간 임금 두 명 있잖아요.
선조
선조, 그렇죠?
도망가고 임진왜란 때 도망갔던
그렇죠. 선조는 임진왜란 때 저 어디로 의주까지 도망가서 아, 명나라로 완전히 그냥 망명하려고 그랬고, 선조는 한 번 비어, 이 도성을 비워놔서 도망가고, 인조는 몇 번 여기 도성을 비웠어요.
이
인조는 세 번을 도망가, 세 번.
세 번 뺐죠, 세 번.
첫 번째는 인조 반정 일으키고 나서 이제 자기가 임금이 됐잖아. 임금이 되고 나서 이제 그 공신 중에 이괄의 난 때문에, 이괄의 난, 그때 도망을 갔는데, 그때는 저 어디야, 공주로 도망갔고. 그래서 우리 그 말죽거리라고 알죠? 말죽거리. 양재동이 말죽거리잖아. 거기가 인조 임금이 이괄의 난때 도망을 가다가 반란군이 쫓았는데 이제 뭘 먹어야 되는데 내려서 먹을 시간이 없는 거야. 그래서 말 위에서 죽을 먹었다. 어, 그래서 말죽거리가 된 거라. 그렇게 해서 한번 공주로 도망갔고, 정묘호란 때 강화도로 한번 도망갔고, 병자호란 때 남한산성 도망갔고.
나만 나만 산성으로 도망가고.
그래서 참, 아, 누구나 다 그럴 거, 도망다니려고 바빴죠.
무지하게 바빴어요, 도망다니느라고.
그래서 선조 임금하고 인조 임금은 우리 조선 역사에서 잘한 걸 한 개도 없고 그냥 도망다니기 바쁜, 나라를 말아먹은, 나라를 망하게 만든, 어, 진짜 속된 말로 찌질이. 아마 이거는 어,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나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예, 예.
근데 그 찌질이한테 종자를 안 붙이고 조자를 붙였을까?
찌질이한테, 찌질이한테는 사실 종자도 과하죠.
아, 그러니까 종자를 안 붙이고 왜 조자를 붙였을까?
근데 둘 다 조가 됐죠.
예. 선조, 인조, 그 조자를 왜?
우리나라 임금 중에 이제 임금은 다 종자하고 조자야. 근데 조는 어느 게 높아요?
조자가 높죠.
당연히 높, 조자가 높죠.
예.
어, 태조, 고려 태조, 왕건, 조선 태조 이성계.
네, 세조. 세, 세조. 세조.
나라를 세운 사람은 조자를 붙여요. 조자를 붙이는 거야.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종자를 붙이게 돼 있는데, 왜 그러냐면 그 고려시대는 왕씨가 쭉 내려왔고 조선시대는 이씨가 쭉 내려왔잖아. 그러면 맨 위에 할아버지만 조자 붙이고 나머지는 그냥 자손 내려, 내려온 거기 때문에 종자를 붙이는 게 맞아. 그런데 세, 봐요. 세조 때 뭐가 있었어? 계유정난이 있었지. 그 다음에 선조 때 임진왜란이 있었지. 어, 인조 때 병자호란이 있었지. 진짜 국가적으로 큰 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 그 종이나 종은 본인은 몰라. 세종대왕이, 세종대왕님 그러면 자기가 알아서 일어날까?
아니요.
근데 딱 한 사람이 있어요. 아, 두 사람이 있어. 임금 이름 부르면 산소에서 나올 사람. 자기가 자기 이름을 알아. 연산군,
광해군.
광해군. 그렇지. 세종대왕님 불러도 몰라요. 근데 연산군 그러면 알아.
광해군도 알고.
광해군도 알고. 근데 이제 조는 원래 큰 나라를 개, 개국하든지 큰 일을 마무리, 어, 넘어가, 어, 뭐야, 이거, 어, 진압한 사람들, 그걸 겪은 사람을 조로 붙이는데, 원래는, 그러니까 그거는 자기 자손들이 붙이는 거란 말이야. 선조는 광해군이 붙여줬고, 그 다음에 인조는 누가 붙였어? 인조 아들이 붙여줬어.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조가 높으니까 우리 아버지는 높여, 높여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조를 붙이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그 말고도 영조 있죠. 영조, 정조, 순조.
정조.
그분들은 이제 조가 뭐냐면은 그 황제로 추정을, 추존을 한 거야. 고종시대 때. 고종임금이 추존을 해서 고종임금이 자기 직계만 사도세자부터 사도세자가 어 무슨 뭐더라 자, 장원세자에서 무슨 뭘로 붙였지? 그런 식으로 고종시대 이제 대한제국 선포하잖아. 고, 저, 대한제국 선포하면서 자기가 황제가 된 거야. 그래서 자기 직계는 다 조로 붙인 거야. 자기 직계. 그러니까 그게 어, 정조, 또 그 후에 사도세자, 또 영조. 원래 영종, 정종이거든. 그래서 추존을 시킨 게 올려준 거야, 그냥. 사실. 그래서 이제 인조는 고종의 직계는 아닌데 그 후손들이 아, 우리 아버지가 그런 훌륭한 일을 겪어냈다. 이겨냈다. 이겨낸 건 아닌데. 그러니까 높여준 거지. 자식이 지어주는 거니까. 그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좀 그래도 잘못된 거지. 따지고 보면. 그래서 원래 조는 국가를 어, 개국한 사람한테 조를 붙이고 종은 덕이 많은 사람한테 종을 붙인다고. 근데 지금 그런 개념이 조선시대 그런 개념이 없어졌어. 그래서 뭐 조가 좋으니까 자손들은 자기 아버지 다 조자로 올려준 거라.
어, 그렇게 됐어요. 자, 여기 광희문이고, 이제 여기서 성벽 따라서 쭉 가다가 신라호텔, 여기가 지금 보면은 성벽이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가. 그 다음에 주택가라 성벽이 없어. 성벽이 없는데 여기하고 저 경신고등학교 쪽에 거기도 없어. 그 전에 우리 한번 봤죠? 거기도 성벽이 어떤 학교 담장으로 쓴다든지, 그 경신고등학교 담장이 성벽이야. 그런다든지 아니면 또 교회 담, 축대를 쓰든지 이런 게 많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못 찾아. 이제 쭉 가다가, 어, 큰 길 건너서 신라호텔 장충체육관 옆에 거기서부터 이제 새로 남산 구간이 시작이 돼요. 자, 이제 그쪽으로 쭉 가봅시다.